제주도 바다를 제 집처럼 누비는 사나이.
저기 저기 저기. 아 저기 저기. 이건 내가 낚았다. <laughs> 나오쇼 나오쇼. 저기 낚았다 저기 낚았다. 나는 명커로 걸렸다. 앞으로 아홉 마리 남았다. 아따 횟감 좋은 거 하나 올라왔네. 이 볼락 맞았다 그러면 안 되지.
강태공도 울고 갈 낚시 솜씨는 기본. 회 써는 손놀림도 일품이다. 식당을 찾는 손님들에게 노래 선물도 잊지 않는다. 언제나 곁을 지켜주는 아내가 있어 더욱 즐겁다는 바다 사나이.
맛있겠다. 갈까?
태수 씨 부부의 행복 예찬론이 지금 펼쳐진다. 제주특별자치도에 위치한 조그만 포구 도두항. 이곳에 태수 씨만의 특별한 애마가 있다. 한 달 동안 손수 만들었다는 작은 배. 하지만 자고로 작은 고추가 매운 법이다. 태수 씨가 이 배를 타고 제주도 앞바다를 누빈 지 벌써 십오 년. 그동안 작은 사고 한 번 안 일으켰으니 태수 씨 어깨가 힘이 들어갈 만하다.
나왔어요.
그런데 요 며칠 바다가 심상치 않다. 낚시가 쉽지 않다는데.
고기 좀 나오는겨. 원래 갯줄이 잡으러 왔쇼.
하지만 태수 씨가 누군가? 제주도 앞바다는 내 집 안방이나 다름없단다.
이 바늘에 도움이 물면은 이게 짧으니까 네. 빠지는 수가 있죠. 그러나 쥐치 같은 경우는 이 바늘에 해야 또 제대로 걸려주고.
벌써 입질이 오는데.
아니네. <laughs> 어랭이네. 와, 크나 오니까 완전히 이제 뜨네. 파도 난다. 이제 파도. 이게 파도 난다고.
오늘의 목표는 쥐치 열 마리 잡기. 드디어 쥐치가 모습을 드러내자 태수 씨 싱글벙글이다.
김치말이. 나는 명커로 걸렸다. 앞으로 아홉 마리 남았다. <laughs> 이런 거 열 마리 잡아야 되겠다.
어느 위치에 가면 어떤 물고기가 많이 잡히는지 손바닥 보듯 꿰뚫고 있다는 태수 씨. 그저 망망대해 같지만 태수 씨에겐 자연이 선물한 수족관이나 다름없단다.
시간 됐고. 자, 이렇게 잡으면은 고기를 먼저 티를 싹 찔러서 빼고 바늘을 빼면 아주 쉽게 빠진다. 이거지. 해 맛있죠. 이 수술 도구가 이래서 필요해요.
<laughs>
턱이 센 놈이니까.
오, 이빨 봐, 이빨.
이빨이 이거는 돌돔 같은 것도 살아남지를 못해, 얘한테는.
예. 어.
물때를 맞춰 해질 무렵 한두 시간 동안만 낚시를 한다는 태수 씨. 수확은 꽤 괜찮은 편이다.
뜰채 떠야 돼. 뜰채 좀 주세요.
뭔데요?
그 뜰채 뒤에 그 좀 주세요. 돔이야, 돔. 어? 이거는 낭태.
제법 크다.
아따, 뜰채. 아따, 횟감 좋은 거 하나 올라왔네. 양태. 이거 막 무서워, 아파, 이거. 어,
맛이 담백해 횟감으로 인기가 좋다는 양태.
맛있겠다. 일단 성공하니까.
이번에도 심상치 않은데.
저기한테, 저기 많이, 저기, 저기, 저기. 아, 저기, 저기. 이건 내가 낚았다. <laughs> 나오쇼, 나오쇼. 저기 낚았다, 저기 낚았다. <laughs> 오늘의 목적이 저기였는데 예쁘지 않습니까? 아, 기분 좋죠. 일단 대상을 정해놨는데 거기에 또 잡힐 때 기분 좋죠.
오늘의 목표가 쥐치면 어떻고 조기면 또 어떻겠는가. 바다가 주는 풍성한 선물에 태수 씨는 오늘도 행복하다. 이제 식당으로 돌아갈 시간.